지난주에 제 이웃 박할머니를 만났습니다. 올해 78세이신데 요즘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안 좋아서 병원을 자주 다니신답니다. 선생님, 나이 먹으니 이제 끝이네요. 80 넘기기도 힘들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같은 아파트에 사시는 82세 최 할아버지는 어떻습니까? 매일 아침 6시면 운동복 입고 나가셔서 1시간씩 걷고 오후에는 경로당에서 친구분들과 노래도 부르시고 저녁에는 손주들 영상통화도 받으시면서 건강하게 지내십니다. 똑같이 나이를 먹는데 왜 어떤 분은 80세 전에 무너지고 어떤 분은 80세 넘어서도 정정하실까요? 오늘 제가 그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100세 이상 어르신이 지금 몇 분이나 되시는지 아십니까? 2024년 기준으로 8,900명이 넘습니다. 10년 전에 비하면 2배가 늘었습니다. 이제 100세는 꿈이 아닙니다. 현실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통계를 보니까 전남 고흥군은 인구 10만 명당 100세 이상 어르신이 78명이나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장수하는 마을입니다. 반면에 어떤 지역은 거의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특별한 비결이 있을까요? 제가 여러 자료를 찾아보고 전문가들 말씀도 들어봤습니다. 놀랍게도 특별한 게 없었습니다. 그냥 생활 습관의 차이였습니다. 지금 당장 오늘부터 바꿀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식습관입니다. 배불리 먹는 게 효도라는 생각을 버리세요. 여러분, 명절 때 자식들이 오면 어떻게 하십니까? 많이 먹어라, 많이 먹어라 하시면서 자꾸 밥을 푸시죠? 우리 세대가 그렇습니다. 배고팠던 시절이 있어서 먹을 게 있으면 배불리 먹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 친구 김형님 이야기입니다. 73세이신데 평생 밥을 그릇에 수북이 담아 드셨습니다. 내가 젊었을 때 얼마나 배고팠는데 이제 먹을 게 있으면 실컷 먹어야지 하시면서요. 그런데 작년에 당뇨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혈압도 높고 체중도 많이 나가십니다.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십니까? 이제부터라도 밥을 반만 드세요라고 하셨답니다. 일본 오키나와 사람들은 하라하치부라는 말이 있습니다. 배가 80% 찼을 때 숟가락을 놓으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니까 이렇게 조금 덜 먹는 습관만으로도 수명이 10년 가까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배부르게 먹지 마시고 배가 80% 찼다 싶으면 그만 드세요. 그게 정말 효도입니다. 자식들이 볼 때도 우리 부모님 건강하시네 하는 게 진짜 효도 아니겠습니까? 그럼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전 세계 100세 넘게 사시는 분들 식단을 150개가 넘는 연구 논문으로 분석했답니다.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채소, 과일, 콩, 통곡물을 많이 드시고 고기는 한 달에 5번 정도만 드신답니다. 우리 음식으로 보면 된장찌개, 청국장, 콩나물, 나물 반찬 이런 것들이 다 좋은 겁니다. 고기 반찬만 찾지 마시고 나물 반찬도 골고루 드세요. 그리고 저희 동네 슈퍼주인 할머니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76세이신데 라면을 거의 안 드신답니다. 햄, 소시지 이런 것도 안 드세요. 가공식품은 몸에 안 좋다고 하시면서요. 대신 시장에서 신선한 채소 사다가 직접 반찬 만들어 드십니다. 지금도 아침 6시면 슈퍼 문 열고 손님 응대하시고 저녁 9시에 문 닫으시는데 정말 건강하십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라면, 과자, 햄, 소시지 이런 거 멀리하세요. 재료의 모습을 알아볼 수 있는 음식을 드세요. 그게 진짜 약입니다. 그리고 국물 음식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우리 세대는 짜게 먹는 습관이 있습니다. 된장찌개, 김치찌개 국물까지 다 마시죠? 그런데 이게 고혈압의 주범입니다. 제 처남이 70세인데 작년에 뇌경색으로 쓰러지셨습니다. 다행히 빨리 병원 가서 큰일은 면했는데 의사 선생님이 평소에 너무 짜게 드셨어요 라고 하시더랍니다. 앞으로는 국물 음식 건더기만 건져 드시고 김치는 물에 한번 헹궈서 드세요. 그것만으로도 염분 섭취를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물을 많이 드셔야 합니다. 하루에 큰 컵으로 8잔, 1.5리터 정도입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마시는 습관, 이것만으로도 변비가 좋아집니다. 커피나 녹차는 이뇨작용이 있어서 물로 치지 않습니다. 깨끗한 물을 자주자주 드세요. 두 번째는 운동 습관입니다. 헬스장 갈 필요 없습니다. 일상에서 움직이세요. 제 친구 중에 이런 분이 계십니다. 75세이신데 나이 먹으면 쉬어야지 뭘 자꾸 움직여 하시면서 하루 종일 소파에 앉아서 TV만 보십니다. 밥 먹을 때만 일어나고 화장실 갈 때만 일어나십니다. 그런데 요즘 다리에 힘이 없어서 계단 오르기가 힘들다고 하십니다. 반대로 제 사촌 형님은 79세인데 매일 아침 동네 뒷산을 오르십니다. 20분 정도 걸리는 산인데 올라갔다 내려오면 딱 40분입니다. 비 오는 날 빼고는 거의 매일 다니십니다. 지금도 계단을 쌩쌩 올라가십니다. 근육은 쓰지 않으면 빠르게 줄어듭니다. 70대가 되면 근육량이 절반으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헬스장에 가서 무거운 기구를 들어야 하는 게 아닙니다.
일상에서 움직이면 됩니다. 제가 가끔 가는 경로당 할아버지들 보십시오. 82세 할아버지가 계시는데 매일 경로당까지 20분 걸어서 오십니다. 엘리베이터 타면 5분이면 되는데 일부러 걸어서 오신답니다. 이게 내 운동이야 하시면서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한 층만이라도 걸어 올라가 보세요. 버스 정류장 하나 전에 내려서 걷는 것도 좋습니다. 텔레비전 볼 때도 광고 시간에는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하세요. 특히 걷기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우리 동네 박 할머니는 77세이신데 매일 저녁 식사 후에 남편이랑 같이 30분씩 걷습니다. 둘이서 손잡고 천천히 걸으면서 이야기도 나누고 운동도 하십니다. 이렇게 하니까 소화도 잘 되고 밤에 잠도 잘 온다고 하십니다. 부부가 같이 걸으니까 외롭지도 않고 운동도 되고 일석이조입니다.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느냐고요? 수영장에 가세요. 우리 아파트 수영장에 70대, 80대 어르신들이 많이 오십니다. 물속에서는 무릎에 부담이 없어서 좋답니다. 수영을 못하시면 물속에서 걷기만 해도 됩니다. 그리고 근력 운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별거 아닙니다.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는 동작을 10번 반복하는 것, 벽을 짚고 팔굽혀펴기를 하는 것, 이런 것들도 훌륭한 근력 운동입니다. 제가 아는 이웃 할아버지는 81세인데 매일 아침 공원에서 맨몸 체조를 하십니다. TV에서 본 체조를 따라 하신답니다. 돈 한 푼 안 들고 건강해진다고 하시면서 벌써 10년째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매일 규칙적으로 조금씩이라도 움직이는 겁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70세에 시작해도 늦지 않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마음가짐입니다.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버리세요. 제 친구 중에 작년에 퇴직하신 분이 계십니다. 68세인데 퇴직하고 나서 완전히 사람이 달라지셨습니다. 이제 나는 할 일도 없고 쓸모도 없다 하시면서 하루 종일 집에만 계십니다. 밥 먹고 TV 보고 자고 그게 전부입니다. 표정도 어둡고 말씀도 없어지셨습니다. 반대로 제가 다니는 교회 집사님은 72세이신데 요즘 태블릿으로 성경 공부를 하고 계십니다. 70세에 태블릿 사용법을 배우기 시작하셔서 지금은 줌으로 성경 공부 모임도 하십니다. 새로운 걸 배우니까 머리도 좋아지고 재미있다고 하십니다. 100세까지 사시는 분들을 연구했더니 공통점이 있답니다. 바로 삶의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일본에서는 이것을 이키가이라고 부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야 하는 이유입니다. 손자, 손녀를 돌보는 것도 훌륭한 목적입니다. 취미 생활을 하는 것, 봉사활동을 하는 것, 친구들과 정기적으로 만나는 것 모두 좋은 목적이 됩니다. 우리 동네 경로당에 가면 81세 할머니가 계십니다.
이분이 매일 경로당에 와서 청소를 하십니다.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 본인이 알아서 하십니다. 내가 이거라도 해야 경로당에 도움이 되지 않겠어? 하시면서요. 이분은 목적이 있으니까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고 건강하게 지내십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세요. 제가 아는 79세 할아버지는 입버릇이 괜찮아, 괜찮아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괜찮아, 이것도 지나간다고 하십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긍정적인 태도를 가진 노인들이 7년 이상 더 오래 산다고 합니다. 반대로 제 이웃 할머니는 항상 불평을 하십니다. 나이 먹으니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된다. 요즘 젊은이들은 버릇이 없다. 이런 말씀만 하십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피하게 되고 혼자 계시는 시간이 많아지고 그러면서 더 우울해지십니다. 여러분, 화를 참지도 말고 화를 내지도 마세요. 화는 내기 전에 이미 우리 몸을 망가뜨립니다. 대신 감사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오늘 아침에 눈을 떴다는 것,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것, 사랑하는 가족이 있다는 것, 이런 것들에 감사하세요. 제가 아는 83세 할머니는 매일 일기를 쓰십니다. 그런데 그 일기에 오늘 감사한 일 3가지를 꼭 쓰신답니다. 아침에 날씨가 좋았다, 점심에 자식이 전화했다, 저녁에 이웃 할머니랑 이야기했다, 이런 것들입니다. 이렇게 쓰고 나면 기분이 좋아진다고 하십니다. 네 번째는 사회적 관계입니다. 혼자 있지 마세요. 사람들과 어울리세요. 제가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이겁니다. 배우자가 먼저 가시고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말입니다. 제 친구 형님이 작년에 사모님을 여의셨습니다. 70세이신데 그 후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습니다. 집에만 계시고 밥도 제대로 안 드시고 사람도 안 만나십니다. 제가 전화하면 귀찮다 하시면서 통화도 안 하십니다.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고 계십니다. 반대로 제가 아는 76세 할머니는 남편을 10년 전에 여의셨는데 지금 정말 활발하게 지내십니다. 경로당에도 매일 나가시고 친구들이랑 등산도 다니시고 교회 봉사활동도 하십니다. 혼자 있으면 슬퍼서 못 살겠다고 하시면서 일부러 밖으로 나가신답니다. 수십 건의 연구에서 확인된 사실이 있습니다. 강한 사회적 관계를 가진 사람이 고립된 사람보다 평균 7년 이상 더 오래 산다는 겁니다. 우리 아파트 경로당 보세요. 매일 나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점심 식사도 같이 하시고 윷놀이도 하시고 노래방에서 노래도 부르십니다. 이분들이 건강하십니다. 혼자 집에만 계시는 분들보다 훨씬 건강하십니다. 여러분도 경로당에 나가세요. 나는 경로당 분위기가 안 맞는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한 번만 나가보세요. 처음에는 낯설어도 몇 번 가다 보면 친구가 생깁니다. 친구가 생기면 그 다음부터는 재미있습니다.
동네 어르신들과 산책하는 것도 좋습니다. 우리 동네 80세 할아버지 두 분은 매일 아침 7시에 만나서 같이 걷습니다. 벌써 5년째랍니다. 혼자 걷는 것보다 같이 걸으니까 더 재미있다고 하십니다. 종교 활동도 좋습니다. 교회든 절이든 성당이든 정기적으로 나가시면 거기서 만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다니는 교회에 85세 할머니가 계시는데 매주 일요일마다 교회 나오셔서 다른 어르신들 만나는 게 낙이라고 하십니다. 자식들에게 부담 주기 싫어서 연락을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러지 마세요. 일주일에 한 번 짧게라도 전화하세요. 요즘은 영상통화도 되지 않습니까? 손주 얼굴 보면서 이야기하면 기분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배우자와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우리 동네 85세 할아버지, 할머니 부부가 계십니다. 두 분이 정말 다정하십니다. 시장 가실 때도 손잡고 가시고 산책할 때도 손잡고 가십니다. 옆에서 보면 참 보기 좋습니다. 평생 함께 살아온 부부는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최소 3년 이상 수명이 깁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배우자에게 고맙다, 사랑한다 한마디 하세요. 전남 고흥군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장수하는 마을이라고 말씀드렸죠? 거기 가보면 어르신들이 매일 마을 정자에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신답니다. 혼자 계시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 다들 어울려 지내십니다. 그게 장수의 비결입니다. 여러분, 제가 긴 이야기를 했는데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배를 80%만 채우고 채소와 콩을 많이 드세요. 라면, 햄 이런 가공식품은 멀리하시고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둘째, 일상에서 끊임없이 움직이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고 매일 걷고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운동이라도 하세요. 셋째, 삶의 목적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사세요. 나는 쓸모없다는 생각 버리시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감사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넷째, 사람들과 어울리세요. 경로당 나가시고 친구들 만나시고 자식들한테도 전화하시고 배우자한테도 사랑한다고 말씀하세요. 이 네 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특별한 비결이 아닙니다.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제가 아는 78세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건강이 안 좋아서 병원을 자주 다니셨습니다. 그런데 올해부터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실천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밥을 조금 덜 드시고 매일 걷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경로당에도 나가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건강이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진작 이렇게 할 걸 그랬다고 하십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80세는 끝이 아닙니다.
이제 100세 시대입니다. 그냥 100세를 사는 게 아니라 건강하게 활기차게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으면서 행복하게 100세를 사는 겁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우리 동네 82세 최할아버지 기억하시죠? 매일 아침 운동하시고 경로당 다니시고 손주들 영상통화 받으시는 분. 이 할아버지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90세까지 이렇게 건강하게 살 거야. 100세도 문제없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배를 80%만 채우고 매일 걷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사람들과 어울리세요. 그것이 100세 장수의 비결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100세까지 삽시다. 감사합니다.